오늘 본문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오늘 막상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주보를 탁 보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하청교회에 온 지가 오늘로 만으로 365일 딱 1년이 끝나는 날입니다. 모든 것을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우리 교회 목사님이와 장로님, 여러 성도님들께 부족한 저를 이끌어 주심에 너무 감사를 드리며 제가 잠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공관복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관복음이란 고대 그리스도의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한자어로 풀이한 것으로서 기독교에서는 문서나 구전 형태로 내려오던 예수 전승의 복음서를 저자들이 기술한 신학적 문헌을 말합니다. 흔히 신약 성경에 마태복음서부터 요한복음서까지 네 가지 복음서를 일컬어 사복음서라 하며 요한복음서를 제외한 세 가지 복음서를 또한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공관복음은 각자 다른 위치에서 같은 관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성경 문헌입니다. 그중 마태복음은 당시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쓰여진 성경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이는 오늘날 한국 사회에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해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모든 세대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옛 신앙생활의 형식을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에 맞는 신앙생활을 삶으로 살아내라는 메시지를 또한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과 10절은 예수님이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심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웃, 타인에 대한 긍휼한 마음과 배려, 그리고 겸손의 마음을 얼마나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 백부장 사건을 통하여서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부장을 통한 주님 앞에서의 겸손과 신뢰를 통한 믿음의 고백으로, 그리고 이런 믿는 자의 중보 기도가 응답이 얼마나 확실하고 신속하며 더 나아가 예수님이 백부장을 칭찬하시는 것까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 앞에 나온 마태복음 8장 1절과 4절에서 나오는 예수님과 문둥병자의 이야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8장 1절과 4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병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은 많은 무리 속에 세워지거나 자신의 높이가, 자신의 위치가 높아지면 어느 순간 우리는 우쭐대는 마음이 생기고 때론 타인을 무시하거나 경홀히 여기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마음입니다. 특히나 아랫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대를 무시하면 말로 그것이 표출되고, 그리고 어떤 이들은 내가 감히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허다한 추종자가 있어도 연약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문둥병자, 율법적으로는 예수님 옆에 오는 것도 허락이 안 되는 사람임에도 주님은 나병 환자의 말을 들어주십니다. 나병 환자의 고통을, 나병 환자의 애환을 들어주십니다. 이로 인해 자신이 핍박과 환난을 당하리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전혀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척을 하려고 해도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을 불러서 치유와 영혼 구원에 대한 선포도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복음서의 예수님의 주요 사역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린아이가 오는 것을 막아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오히려 그 아이들의 소중함을 설파하시며 비유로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대중에게 칭송을 받으면서도 당신의 체면이나 위세 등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시고 오히려 긍휼의 마음으로 나병 환자에게 다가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병 환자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며 죄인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픔과 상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을 만나 큰 위로 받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에 간구한 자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당시 로마 군단의 군인들은 이탈리아 본토인들이 아니라 시리아나 레바논인들 같은 이방 용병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교들은 로마 출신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로마 장교는 마치 유대교의 산헤드린 회원처럼 그 출세 가도가 열린 행운아들이요 엘리트들입니다. 그런 엘리트가 주님 앞에 나와 겸손하게 간구하되 자기 문제가 아니라 노예를 위하여 주여 라고 부릅니다. 그 당시 하인은 개나 돼지처럼 죽어도 되는 주인의 소유이고 재산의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하인을 위해 예수님 앞에 주여라고 부르며 고쳐주실 것을 간청합니다. 백부장의 자녀도 아니고 백부장의 아내도 아니고 하인을 위해, 그 하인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 백부장의 주여라는 이 한마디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요. 당시 로마 본토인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사도행전 22장에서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22장 25절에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22장 29절입니다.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당시에 일반 로마 시민권자도 이러한데 하물며 로마 시민이자 군대 장교인 백부장의 위세는 정말로 대단하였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시대에 식민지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드라마 기록들을 보면 현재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군 장교의 거침없는 단어, 한민족을 무시하는 단어 중 하나로 빠가야로, 즉 돌머리, 아무 생각도 없다라고 하며 민족 자체를 무시하기도 하고 하등 인간, 하등 민족으로 취급하였습니다. 또 일본인들의 뜻을 거스르는 것에 화가 나 한 나라의 국모를 처참하게 죽이는 것이 한 나라를 점령한 점령국 군인들의 악행입니다. 1980년대에 제가 경기도 파주에서 군생활을 할 당시에 그 지역에 미군들이 주둔하고 있었는데, 미군들은 밖에 나와서 민간인들에게 간헐적으로 커다란 피해를 입히거나 때로는 사람을 죽여도 한국인의 법에 적용이 안 되어 아무런 보상이나 처벌을 할 수 없었던 사건이 당시에 종종 일어났습니다. 점령국의 위세가 정말 대단함을 그때 저는 또한 느꼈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 당시에 힘이 지배하는 세상, 무법천지인 세상에서 로마군, 그것도 로마 장교가 주님 앞에서 취하는 태도와 자세는 단순히 사람의 이성으로 잘 교육되고 겸손한 사람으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대단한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다가갈 수 없는 것이 또한 일반적입니다. 어떤 이들은 단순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인을 위하여 병을 고쳐주실 것을 간구한 사실은 참으로 큰 미덕이 아닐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백부장 자신이 아끼는 하인이라서 가서 좋은 치료사나 의사에게 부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백부장은 자신을 철저히 낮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 8절과 9절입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을 우리가 고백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8절 9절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당시 유대인 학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라고 한 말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당시 유대인이었던 사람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하등 취급하였다는 것을 생각할 때 위에 로마 백부장이 주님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는 말씀에 대한 반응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인간의 이성이나 사고에서 답을 찾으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흔히 꿰뚫어 보시는 그 예수님이 놀라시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신약에서 우리 사람이 놀라운 장면으로 자주 언급되는 사건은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간 장면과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큰 기적을 체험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지만 예수님 자신이 놀라신다는 것은 사실은 이성으로 이해 불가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성도 여러분, 사람은 잘 바뀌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예수님 공생애 3년 내내 따라다니며 예수님을 보고 듣고 배운 12제자, 예수님의 12제자가 성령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거룩하신 성령님을 통한 변화를 통해서 변화되었을 때 비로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의 보이지 않는 권력 다툼이 거룩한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제자들의 내면에서 생명의 빛으로 조명하셨기에 제자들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그렇게 주님을 따라다니며 함께 사역을 했지만 제자들은 자신들의 욕망으로 타오르고 있었으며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었을 때 한자리할 욕심이 앞섰으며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고도 주저주저하였음을 성경을 통하여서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마가의 다락방에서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로 또한 예수님의 사랑, 긍휼, 겸손을 가슴에 담은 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변화를 예수님은 오늘 백부장에게서 발견하신 것입니다. 마치 이 이방인에게서 구약의 선지자들과 같은 고백과 순종과 겸손을 주님이 보시고 놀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즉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고 7절에서 주저함 없이 응답하신 것입니다. 본문 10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겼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우리의 내면까지도 다 아시는 예수님이 그 겸손함에 놀라 그 믿음을 놀랍게 여겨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시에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을 향한 예수님의 칭찬을 들어보십시오. 본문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사랑하는 하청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께 칭찬을 받고 싶지 않으신가요? 거룩하신 성령님을 오늘부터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즐겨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주님을 만나면 이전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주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또한 에베소서 4장 22절과 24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 구습은 욕심덩어리, 썩어져가는 이기적인 방식을 말하며 주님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옆 사람이 밥을 못 먹어도 나만 먹으면 되고, 아랫사람이 챙김을 못 받아도 나만 받으면 되고, 아랫사람이 죽든 살든 내 상관할 바 아니고 나와 내 가족만 챙기면 되는 이기적인 생각이 있다면, 혹시 있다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변해야 내 주위가 변합니다. 특별히 위에 있는 사람이 변해야 그 공동체가 변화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가 아들을 섬깁니다. 세상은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라 하십니다. 가진 자가 없는 자를 섬기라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순리와는 다른 오늘 본문의 하인을 불쌍히 여겨 고쳐달라는 이 백부장을 칭찬하시고 놀랍게 여겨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부장은 높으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성가시게 하지 않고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라고 말하며 믿음을 보입니다. 보는 것을 보는 눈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바랍니다. 보는 것을 보는 눈이 우리에게 있으시길 또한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태도 하나, 배려하는 말투 하나가 내 믿음을 무언으로 말합니다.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의 믿음은 말하는 것에 있지 않고 그 사람의 태도, 마음 씀씀이에 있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 마음 씀씀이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주님의 이름에 똥칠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누룩 없는 떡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순결한 어린 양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결한 신부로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를 단장해야겠습니다. 그렇게 옛 구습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백부장과 같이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 거룩한 주일 오후 예배로 각자의 시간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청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각자 각자가 삶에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